유진이 몰카를 할 거예요.
튀지 마세요.
진짜 무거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진이 몰카를 할 거예요. 몰카는 뭐냐면 초록 색깔 보이죠? 아이 겁나 무거운데 바로 짜잔! 와, 겁나 무거운데? 이렇게 아직 임신 초기인데 유진이가 또 유진이가 만삭이 되면 얼마나 힘들까 제가 체험을 해보고 싶어서 몰래 주문을 했습니다. 한번 반응을 보러 가시죠. 자기야, 자기야, 나 귀여운 거 입었는데 카메라 켜봐. 짜잔!
아, 택배 온 게 이거였어?
어때? 니 만삭 되면 얼마나 힘들까 한번 나 체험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봤는데 귀엽지?
<laughs> 귀여워. 응.
어때 보이는데?
거긴 왜? 아, 아니, 잠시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똑바로 하려다 보니까 잠시만.
왜 그러는 거야?
지금 한번 3분 차고 있었거든?
근데 이거 뒤에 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오늘 이걸 이제 체험하고 나도 이제 미리 네가 이 정도 되면 얼마나 힘들지 좀 느껴보고 그때 되면 내가 또 이제 공감이 될 거 아니야.
응. 응.
그때 그날을 기억하면서.
네 생각이야?
내 생각이지.
죄송한데?
감동은 안 받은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왜?
아니, 충격 먹어서. 어안이 벙벙. 어안이 벙벙. <gasps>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잠시. 응?
이게 자세가 이렇게 돼. 허리 이렇게.
허리 너무 아플 것 같다.
일상생활 일단 해보는 거야 이것저것. 일단 들자 말자.
저야 너무 감동적이다.
아 이건 아닌데?
어우, 씨, 꽤 무거운데?
엄청 무겁다니까?
진짜 이래?
아 나는 모르지. 나는 만삭을 대본 적이 없으니까. 아, 이렇게 걷는 것도 뭐 당연히 일상이지만 옷을 입을 거 아니야 임산부도.
귀여운 짓을 하네. 어, 어.
어? 얘 자세가 이래야 된다.
어떡해. 응.
자기야 자세가 진짜 자동으로 이래야 된다.
<laughs> 이렇게?
옷 입는 것 중에 양말 신기 힘들 거니까 양말 내가 미리 안 신었거든?
어.
내가 양말을 좀 신어볼게.
니 양말 못 신는 거 어떻게 그렇게 알았어?
자기도 이제 남편 체험이니까 자기도 그거 해야지.
어. 양말 신겨줘야 되겠네.
아, 야 이렇게 할게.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나 어떡해?
야 이렇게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차는 거야? 어떻게 입는 거야?
자기야, 애기 눌리면 안 되지.
겁나 눌려져 밑쪽에.
양말 신기 성공.
야 양말 하나 신는 것도 힘들다.
이렇게. <laughs> 뭐? 자기야, 애기가 댄싱 베이비로 태어날 것 같은데.
날이 좀 추우면 옷을 입어야 될까 얘가.
어, 그치.
야, 자동으로 뭘 기대게 되네.
응.
어?
근데 니 안 덥겠나?
일단 이것만 입고 나가는 거지. 되게 나겠다 이거.
응. 티 많이 안 나. 아, 근데 가슴 빼야 될 것 같아. <laughs> 민망한데?
괜찮아. 아니, 나는 리얼하게 하고 싶은 거야, 리얼하게. 진짜 리얼하게는 안 되겠지, 왠 줄 아나. 실제 임산부들은 그 뭐고 안에서 애기도 움직일 거야, 얘가.
그치. 알겠어. <laughs> 귀여워. 진짜 귀여워. 100점짜리 남편이다.
난 한번 해보고 싶었어.
아, 진짜?
어.
이런 것도 어떻게, 이거 빌려주는 데를 어떻게 찾았대?
이 형은 멋있게 찾을 수 있어. 와, 야, 생각한 거보다 무거워서 좀 놀랬다, 난 지금.
응. 주변 아빠 봐봐. 또 아빠 이상해. 아빠, 엄마가 2명 됐어. 아직 힘이 남아있나 보다. <laughs> 귀여워. 산모님 조심하세요.
임산부가 되니까 감기 땡기네. 그러니까 그럼 자기도 오늘 아빠 체험을 하는 거야. 만삭인 안에.
응. 뭐.
야, 이렇게 못 앉겠네.
가셔야죠.
이렇게 하니까 이게 눌린다. 막 내 장기를.
배가. 어떡해.
야, 한번 만삭 때 가면 잘 거 아니야, 사람들이.
응. 그 옆으로 자지.
침대 가서 한번 누워보자. 옷도 그냥 이렇게 벗어나야겠다. 위험하라서. 이렇게 벗어줘. 누워볼게요.
네. 침대가 많이 꺼지는데요?
근데 이거는 사실 진짜 현실적인 거지 않은 게 옆으로 누우면 얘가 내 몸에서 딸려서 이렇게 쏠리는 게 아니고 분리돼가지고 전혀 그게 안 되네.
응. 아, 맞아, 맞아. 응.
절대 잠 못 잔다. 이건 이렇게 자잖아?
응.
막 이렇게 잠들었다.
응.
15,000% 가위 눌린다.
<laughs> 일단 일어나.
와, 이거 야 어지럽다.
일어나.
임산부 원래 항상 이렇게 일으켜줘야 돼?
나도 임산부가 이렇게 만삭이 안 되어봐서 잘 몰라. 그렇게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일어나는구나. 그러면 소변을 본다.
<laughs> 소변을 여보 하루에 한 30번씩 봐. <laughs> 그건 좀 자세 편하지 않나?
아,
그 자세는.
이렇게 편하긴 한데 실제로 이럴지 모르겠다.
서현쌤이 보여줬거든?
응, 응, 응,
임산부 자세. 그래서 배는 이렇게 나오잖아. 허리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어깨가 처지겠지. 이렇게 이렇게 말리겠지.
응, 응.
배가 무거우니까 계속 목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임산부 자세.
어,
그래서 지금 이 시기 11주, 저 11주 됐거든요, 여러분. 이때부터 이제 필라테스를 병행하면서 좀 근육을 키워놔야지.
지금 진짜 집안일 못하겠다 이때 되면 진짜. 아, 설거지를 하려고 하면 배도 같이 설거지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해.
할 수가 없어.
그럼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네, 오늘 남편이니까 부탁드릴게요.
네.
자, 만삭인 아내가 설거지는 솔직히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본인이 약간 자기만의 뭐 물을 먹고 끼니만 떼어줘도 고마울 정도야.
진짜?
아, 이거 지금 오버하는 게 아니고 진짜 진지하게 잠시 이렇게 차고 있는 것만으로도.
아니, 진짜
아, 이 정도 무게인가? 사실 체감상 한 15kg 되는 것 같은데? 나 밖에 한번 나가봅시다. 임신하면 이 아기가 당기를 누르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거든요, 임산부들이.
똥이 안 나와. 그래서 우주가 이거 사줬어요.
아, 효소. 이형의 효소가 유명하다 해서 광고 아니고요.
이거 우주가 보고 <laughs> 사줬어요, 진짜. 지금 효소는 똥 때문에 먹고 있고.
비타민 D랑 엽산. 이 엽산은 먼저 임신한 친구가 보내줬거든요. 이게 딱 100알 들어있어요. 뱀띠맘들 카카오톡 단톡방 있거든요. 거기서 이걸 제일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에서 주문해서 먹고 있고, 뉴트라비타 오은영 박사님이 광고 모델이신 오메가3 유산균은 무슨 효과인지는 진짜 제가 진짜 모르겠는데 그냥 먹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11주 차예요. 11주 2일. 11주부터 애기 뼈가 형성이 되기 시작하고 엄마의 칼슘을 엄청 많이 애기가 가지고 가거든요. 그래서 이 뼈가 부드러워지고 말랑해지고 인대도 살짝 말랑말랑해지기 때문에 무조건 칼슘 무조건 필수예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공부했던 건데 먹기가 편해가지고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비타민 D는 너무 많이 먹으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건 하루에 원래 2포인데 한 포만 먹어요. 비타민 D 먹었으니까. 저 영양제 진짜 잘 안 먹거든요. 인생 살면서 이제 임신하고 나서 이렇게 잘 꾸준히 챙겨 먹어봤는데 뭔가 먹고 안 먹고의 차이가 좀 나는 것 같긴 해요. 눈도 그렇게 많이 빨개지지 않고 옛날에 진짜 눈이 계속 충혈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임산부 분들도 아닌 분들도 영양제는 꼭 챙겨 먹어라. 광고 아니고 우리 김밥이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1일 임산부씨께도 비타민을 챙겨드릴게요. 지금 나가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누워 계시면 어떡해요. 1일 임산부씨.
아, 저 오늘 못할 것 같아.
네?
아, 자기야, 자기야.
왜 이렇게 무거워졌어? 자기야 소파가 다 무너지고 있어.
임산부한테 무슨 그런 심한 말이야.
이게 미안. 자기는 얼굴도 잘생기고 말도 잘 듣고 착하고 나를 생각해주고 도대체 못하는 게 뭐야?
혹시
니랑 나랑 똑같다 지금 숨 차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걷게 돼.
펭귄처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게 이렇게 배를 항상 이렇게 보호하면서 이렇게 걷는 거야.
응.
자, 나가봅시다.
네.
아, 임산부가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바나나를 먹어줘야 돼요.
핀 하나 꼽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laughs> 요즘 왜 이렇게 위험한데? 아니, 애기라고 직접
일단 오늘은 내가 임산부니까 그 남편님 카드를 챙겨주세요. 근데 나 원래 허리 그렇게 아파하던 몸이 아닌데 허리 아파. 니 진짜 큰일 났다 니는.
기분이 상당히 안 좋아 보이시는데요?
약간 기대게 되네. 계속, 계속 기대게 되니까.
말이 급격히 줄으셨는데요?
아, 그게 아니라 임산부들은 이제 또 시야가 바로 발밑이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발밑을 조심해서 걸어야 돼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제가 발밑을 보면서 걷는다고 좀 그렇습니다.
네.
시간이 지날수록 어깨도 아프네. 처음에는 그냥
어깨랑 목이랑 다 아프지. <laughs> 뛰지 마세요. <laughs> 미쳤나봐. 아, 남사스러워. 빨리 넣어.
그래 임산부한테
아니, 남자잖아, 니는.
왜 그래, 뭐 그 배를 넣으래 애를 지금.
<laughs>
<laughs> 신기하다. 아, 산책 정도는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숨을 쉬는데 원래 실제 임산부도 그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숨을 이렇게 하잖아?
응. 응. 응.
절로 지나가지고 가려.
<laughs> 저 부끄러움에 도망가는 임산부씨. 눌리니까 소화도 안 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이 눌림 때문에 숨을 잘 안 쉬시네. 눌림 때문에 한 시간도 안 채고 있었는데 벌써부터 임산부에 대한 존경심이 생기기 시작했다.
힘들어?
진짜로.
그러니까 여자는 또 그거 임신하면은 뼈도 약해지거든?
어?
근데 약도 못 먹고 이러니까 엄청 조심해야지. 근데 거기다가 호르몬 변화까지 있어봐.
근데 알겠어. 근데 자기 말 좀 그만 시켜줄래?
알겠어.
<laughs>
좀 예민하다 너? <laughs> 그냥 살찐 사람일 거야.
이 어깨가 진짜 자동으로 있잖아.
응.
이 어깨 이렇게 말리고 등은 굽게 되고 얘는 받쳐야 될까 허리는 이렇게 살짝 되고 근데 목은 이렇게 될 수 없으니까 이렇게 되고.
내가 하자고 한 거 아님. 지가 시켰음. 진짜로 여러분.
아니 내가 좀 공감 능력이 사실 조금 있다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거는 공감을 해줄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생각을 한 거지 나는.
응.
그래서 이걸 직접 체험을 해봐야지 뭐 10분의 1이라도 이 느낌을 살짝 알지 않겠나.
그치. 응. 고마워요.
길 좀 걸으면서 담배 좀 피지 마세요 아저씨들 할아버지들.
아, 근데 길 가면서 담배 피는 거 불법 아니야?
아니, 아내가 맞는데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
어디야? 잘 자주 오는. 편한 데 앉아있어.
갑자기 열도 오르고 오버하는 것 같지만 내부에 들어오니까 임산부들이 더 보호한다고 옷을 껴입을 거 아니에요 겨울에.
응. 응.
또 내부에 오면 따뜻하거든. 그리고 옷을 이걸 좀 정리하고 싶은데 사실 지금 임산부 체험하는 나를 걸고 넘어지면서 본인이 먹고 싶어서 이걸 시켰다는 그거 맞나요?
안에 들어가. 내가 할게. 아니야, 아니, 자기 이거 좋아하잖아.
나 이거 한 번도 네가 나를 위해 시켜준 적이 없는데요.
허니브레드. 그러니까 자기 좋아하니까 고생하니까 시켜준 거 아니야.
<laughs> 고마워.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해.
진짜로?
자기 이거 좋아하잖아.
어떻게 알았어?
그걸 어떻게 알아? 귀가 있으니까 들리지.
근데 기억하면서 여태까지 한 번도 시켜준 적 없다고 오늘 한 번 시켜준 거야? 나 오늘 좀 예민하잖아. 날 좀 맞춰줬으면 좋겠어.
<laughs> 맛있어? <laughs> 자세가 너무 귀여워.
이걸 잠시 벗어놓고 싶긴 한데 또 뭐 하루밖에 체험 안 할 건데 빼면 좀 강렬하게 기억을 해놔야지 나중에 지금 그런 상태구나를 기억하지.
응. 그만해도 돼.
이게 한 6.5kg 정도 된대요. 진짜 무거워.
니 뭐하는데?
어?
니 지금 뭐하냐고.
유튜브 보는데?
니 지금 딱 폼이 딱 임산부 폼이다.
야
준비해 나갈 준비.
진짜 오버하니까 지금 잠시만 쉬었다 가자.
많이 먹었나 보네. 근데 그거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남자도 이렇게 좀 걸으면 힘들듯이 솔직히 남자 여자 체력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 여자들은 얼마나 좀 그거 하겠노.
저 오늘 장도 보셔야 되는데 보실 수 있겠나? 몸이 무거워가지고.
장은 내일 볼까요? 나도 정확한 정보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만삭 임산부보다 많이 어느 정도 활동을 해야 된대. 그래 좋대.
움직여야지. 근데 만삭 때는 혹시라도 조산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만삭 때는 이제 큰 운동은 안 되겠지만 활동을 좀 해야 된다고.
빨리 나올 수도 있어.
어? 뭐야? <laughs> 몇 킬로 나왔나?
뭔데? 하이요. 임산부 체험 중.
유튜브에 한 올려주자. 모자이크 해줄게.
그래.
어? 아, 이거 대회했지. 2만 얼마 주고.
이거 겁나 무거워요. 15kg예요.
아, 6.5kg인데 체감 거의 이제 10kg 넘는다.
이렇게 만나게 되다니. 오빠 만나면 웃기겠다 이랬는데 진짜 만났어. 자기야, ENFP 임산부 같아 지금.
임산부 축구
<laughs> ENFP 임산부 같다고 좀. 자기야 곧 나가야 돼 또.
아, 마트는 다음에 가자. 자, 저희는 지금 잠시 산책을 갔다가 뭐 진짜 일상체험이니까 마트에 한번 가려고 합니다.
운전 가능하시겠어요?
운전 한번 해봐야지. 그래도 이 상태에서 네가 운전할 거 아니야. 네 기분이 어떤지 내가 생각을 해봐야지. 아이고, 야, 핸들을 되게 이기는데? 야, 이것도 실제로 그 안전벨트가 이거 배에 이렇게 하면 아프겠는데?
응.
생각보다 막 불편하다 느낌은 없긴 한데, 근데 이제 임산부들은 실제로 안에 아기가 있으니까 툭툭 칠 수도 있고 진동이 한 번씩 죽을 수도 있잖아.
응. 응.
그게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응.
만삭이면 더 움직일 거야 애가.
응.
그러니까 엔간하면 운전하기보다 택시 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아니, 유미가 20 몇 주가 넘었으니까 가끔씩 이제 태동이 있다가 없으면 불안해가지고.
응. 아, 태동이 없으면 또 불안할 수도 있겠네.
그래서 밤에 잘 때 깨운다는 거야. 꼬미야! 이런데. 그럼 일어나가지고 막 발로 차고 한대. 그래서 하하 이러면서.
사랑이. 아, 니도 왠지 그럴 것 같다.
그래서 오줌이 너무 많이 마렵대. 근데 은근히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 여보, 사람이 꽤 많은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상당히 부끄러울 예정. 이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그거 조금 그렇긴 하지. 결국 옷을 좀 벗어줬어. 가자. 그렇게 계시니까 임산부인지 모르겠어요.
야, 진짜 이게 쉽지 않네. 쉽지 않은 체험이다. 어? 아, 솔직히 네가 힘들겠구나. 닌 특히 허리가 아프잖아.
그래서 나 지금 나는 보는데, 그게 난 보는데 살짝 걱정이 돼. 네가 이렇게 힘들어하니까.
이게 내일도 이럴 거다, 모레도 이럴 거다 이런 생각을 들고 지금 체험하다 보니까 그때부터 그 공포와 그거라 해야 되나? 이렇게 지낸다는 게 힘든 거야. 그것까지 같이 와서 내가 더 힘든 거야 지금. 지금 method로 내가 지금 들어가 버린 거야 지금.
거의 뭐 입다까지 할 기세인데.
<laughs> 지금 좀 있으면 내가 발로 찰 기세 안에서.
아니 이게 이 체험 도구가 진짜 좋은 게 진짜 찐 임산부들은 자궁이 눌려지잖아.
응. 응.
그래서 오줌이 마렵다고 하잖아.
어.
그러니까 이 남자도 그런 것까지 오줌이 조금 마려울 정도까지 그런.
아, 되게 과학적으로 설계하셨다.
<laughs>
진짜로. 남편분들 하면은 진짜 100% 이해하겠는데? 그지?
아, 이게 진짜 남자들 다 진짜 임신한 <laughs> 와이프를 둔 남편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 임신 안 하더라도 예비로 미리 해보셔도 좋습니다.
응.
부부관계가 좋아질 수 있어요.
응. 애기 잘 지내는 것 같아?
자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사람이 오늘 상당히 많은데요.
아니,
근데 티 안 나, 그렇게 있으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니, 당당해져, 여보.
아니 뭐 부끄럽.
여보는 아내를, 어? 어?
아, 그건 맞는데 사람들이 눈빛들이 다 나를 쓱 보고 웃는 사람들도 있고.
<laughs> 아니야, 티 안 나. <laughs> 진짜 사람 개 많으면 어떡하냐.
소주가 생각난다.
근데 시식은 되게 잘하시네요.
이제 또 먹을 거 먹어야지. 생각보다 쇼핑을 많이 한 것 같아. 살 거 있냐 물어봤을 때 없다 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네요.
실제 임산부가 <laughs> 저 장을 폭 올리고 있습니다. 체험하는 저는 좀 쉬고 있고요. 왜 임산부들이 이렇게 다니는지 알 것 같아.
여보, 괜찮아? 괜찮아?
괜찮지?
머슬 임산부. 현수 가장 자신 있는 정면 포즈. <laughs> 현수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옆면도 한번 보여줘. <laughs> 귀여워. 가셔야 되는데 지금 5분째 앉아 계시잖아요.
오늘 정말 죄송하지만 좀 자기 전까지 체험을 하려고 했거든요.
네.
정말 죄송해요.
<laughs> 네, 네.
여기서 체험을 좀 정리하고 어느 정도 제가 충분히 힘들다는 걸 느꼈다.
네.
그게 중요한 거거든.
네.
그걸 느꼈고 이제 유진이가 만삭 때 제가 엄청 많이 도와줄 거라는 걸 충분히 공감을 했고, 지나가면서 임산부들이 힘들다는 것도 공감을 했고 해서 이거 좀 맞춰볼까 합니다.
네. 네, 네. 네.
뭐 결론은 대한민국 임산부 화이팅!
네. 네.
근데 저 새끼 뭐냐?
어딨어? 안 보여.
제 인터뷰 좀.
어디 있는데 대체? 아, 여기 있는 거야? 아, 혹시 기분이 어때? 저희 오늘 축구가...
드디어 탈출.
그럼 축구 가기 전까지 계속 차고 있는 게 어때?
괜찮을 것 같아요. 라는데?